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자, 피타고라스의 정리에서 자, 삼각형의 변과 자, 각 사이의 관계에 대한 내용을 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내용은요, 자, 삼각형의 각의 크기에 대한 변의 길이에 대해서 자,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자, 어떤 내용이 나와 있느냐? 자, 우선은 자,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자, 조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자, 어, 비씨를 A라고 했고요. 자, 비씨를 A라고 했고, 그리고 씨에이를 B, 그 다음에 자, 에이비를 C라고 했습니다. 어, 자, 그렇다면은, 자, 그렇다면은 이때, 자, 각 C가 만약에, 각 C가 만약에, 자, 예각일 때는, 자, 어떻게 되는지, 어, 변 사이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만약에요, 자, 요 각이 예각이 아니라 만약에 각 C가 직각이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각이었다고 생각을 해보면요, 어, 이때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가장 긴 변, 즉 빗변의 제곱은, 자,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자, 같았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 각이 작아지게 되면은, 어, 그러면 이 각을 구십 도보다 작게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이 B라는 길이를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요. 자, 컴퍼스의 뾰족한 부분은 여기에다 대고요. 여기에다 대고, 어, 연필을 여기다 댄 다음에 회전을 이렇게 시키게 되면은, 자, 길이가 똑같은 부분을 우리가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은 요 B와 길이를 똑같이 유지하면서 구십 도보다 약간 작아지게끔, 자, 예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A의 위치는 이쪽으로 옮겨지겠죠. 자, 그러면 이때 이제, 자, A-와 B를 이렇게 연결하면은, 어, 요 각, 각 C의 각이, 자, 구십 도보다 작은 예각인 상태의 삼각형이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이때, 어, 이 B의 길이와요, 자, B의 길이와 A의 길이에는 변화가 없죠. 자, 그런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만약에 C라고 한다면, C라고 한다면, 어, 지금 구십 도일 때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C제곱이었거든요. 자, 그렇다면은 지금 처음에 길이 C보다 지금 C가 어떻게 됐습니까? 줄어들었죠. 자, 즉, 예각 삼각형일 때는 요 각이 구십 도보다 작은 예각인 상태에서는, 어, 즉, 각 C가 구십 도보다 작은 상태라면, 어, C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보다는 작아진다는 겁니다. 요거 여러분들 자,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요번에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요.
어, 요 각이 예각이 아니라 둔각인 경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이 B를, 어, 왼쪽으로 이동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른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시켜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B라는 길이는 자, 그대로 유지하는 거고요. A도 마찬가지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자, 그러면 그때 이 꼭지점 C와 마주보고 있는 그 변의 길이가 달라지게 되는데요. 어, 직각일 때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C제곱이 되는데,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원래의 C의 길이가 이건데 C의 길이가 어떻게 됐습니까? 더 길어졌죠. 자, 이런 경우는 즉 둔각일 때는 자, C의 제곱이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보다는 커진다는 겁니다. 어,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자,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삼각형의 각의 크기에 대한 변의 길이의 관계를 자, 정리를 해보면, 어, 자, 각 C가 예각일 때는 C의 제곱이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보다 작고요. 만약에 직각이라면 이거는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근거해서 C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과 같아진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그 각이 더 커져서 둔각이 된다면 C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보다는 커진다는 거죠. 자, 이런 관계를 여러분들이 자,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한테요, 어떤 삼각형에서 특정한 꼭지점에서의 그 각의 크기를 여러분들한테 알려준다면, 자, 그 각이 예각이다, 직각이다, 둔각이다, 이 사실만 알려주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방금 전에 배운 이 변의 길이를 이용을 해서, 변의 길이와의 관계를 이용을 해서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을 겁니다. 자, 예각일 때는 두 변의 제곱의 합이 자, C제곱보다 커야 되고요. 자, 직각일 때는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이 C제곱하고 같아야 되고요. 자, 그리고 둔각일 때는 C제곱보다 작아져야 된다는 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내용은요. 자, 삼각형의 변의 길이에 대한 각의 어, 크기는 어떻게 그럼 볼 수 있느냐? 방금 전에 우리가 일 번에서 봤던 내용을 여러분들 거꾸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자, 삼각형 에이비씨가 여러분들 있습니다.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요. 아, 이때 이 각 C에 대한 내용을 자, 살펴보려고 하는데, 어, 각, 이 꼭지, 각 C와, 어, 꼭지점 C와 마주보고 있는 변의 길이를 C라고 했을 때, 만약에 여기가, 어, 도산을 지금 해봤는데요. 변의 길이가 C제곱하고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비교를 해봤더니, 어, 이쪽이 더 컸던 거예요. 그러면 이쪽이 더 크다면 각 C는 틀림없이 무엇일 것이다? 예각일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앞에서 여러분들 자, 배워던 거를 어떻게 생각하면 된다? 반대로 생각하면 됩니다. 각 C가 구십 도보다 작았을 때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이 C제곱보다 컸었죠. 자, 그러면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이 C제곱보다 크다면, 어, 각 C는 구십 도보다 작을 것이다. 즉 예각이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 자, 그리고 만약에 변의 길이 관계를 조사를 해봤더니 C제곱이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과 같더라. 즉 C제곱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었다면 각 C는 자, 구십 도라는 것을 역으로 알 수 있죠. 자, 피타고라스 정리에 뭐라고 있습니까? 역이라고 있었죠. 자, 피타고라스 정리를 거꾸로 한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어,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자, 여러분들이 그 변의 길이 사이의 관계를 조사해 봤더니, 자, C제곱이 만약에 A제곱 플러스 B제곱보다 크게 나왔다면, 어, 이때 각 C는 구십 도보다 큰 둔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거를 우리가 삼각형으로 만약에 생각한다면요, 자, 나머지 각들이 구십 도보다 다 크지 않다면, 나머지 각이 A와 B가 구십 도보다 크지 않다면, 각 C가 예각인 게 확인됐죠? 그러면 예각삼각형이라고 할 수 있고요. 자, 예각삼각형이라는 것은 두 각도 사실은 고려를 해봐야 되겠죠. 아, 그런데 이거는요, 여러분들이 자, C가 가장 긴 변이라고 생각한다면 굳이 어, 나머지 각들을 조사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 자, 그리고 만약에 그 이런 관계가 성립했다 그러면 이거는 직각삼각형인 거죠. 자, 그리고 어, 이런 경우는 각 C가 구십 도보다 큰 각이면 둔각삼각형이 됩니다. 어, 자, 그래서 우리가 그 오늘 두 가지를 여러분들 지금 살펴봤는데요. 자, 두 가지가 뭐냐면 삼각형의 각의 크기에 대한 변의 길이의 관계, 그리고 또 이번에는 바꾸어서 삼각형의 변의 길이에 대한 각의 크기와의 관계, 이 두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특히 만약에 그, 음, 변 C가 가장 긴 변이라고 한다면 어, 각 C가 구십 도보다 작으면 예각삼각형, 구십 도면 직각삼각형, 구십 도보다 크면 둔각삼각형이 된다는 것까지 자, 확인을 해봤습니다. 어, 자, 그러면 이 내용을 토대로 해서 자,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폐 문제가 나와 있는데요. 자, 세 변의 길이가 칠, 팔, 십사인 삼각형 에이비씨는 어떤 삼각형인가요? 라고 했습니다. 자, 가장 긴 변이 자, 십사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대략적으로 이게 십사고 이게 칠이고 이게 팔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얘가 이제 가장 긴 변인데 이 변을 기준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변의 길이가 주어졌기 때문에요. 변의 길이가 주어졌기 때문에 변의 길이를 가지고 각을 한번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사의 제곱과 자, 칠의 제곱 플러스 팔의 제곱과의 관계를 살펴보면 되는데, 자, 십사의 제곱은 백구십육이고요. 자, 칠, 칠이 사십구, 팔, 팔, 육십사가 되겠습니다. 자, 두 개를 더해주면 얼마가 됩니까? 백십삼이 되죠? 아, 택도 없이 왼쪽이 일반적으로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어, 요 십사와 마주보고 있는 그 각이요. 이 변 십사와 마주보고 있는 각, 요 각이 구십 도보다 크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구십 도보다 큰 삼각형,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둔각 삼각형이라고 하죠. 자, 그래서 이 삼각형은 둔각 삼각형이다. 이렇게 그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가장 긴 변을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피타고라스 관계를 갖다가 따져보면은, 자, 그 삼각형이 예각인지 아니면 직각인지 둔각인지를 확인할 수 있다는 내용을 자, 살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